섹스는 여성 혹은 남성 둘 중 하나다? 성전환 수술 받아야만 트랜스젠더다? 여성과 남성 모두의 생식기를 가지고 있는 경우 섹스와 젠더가 다를 수도 있다는 말이야? 트랜스젠더 군인, 트랜스젠더 여대생, 최근 기사에서 많이 본 단어들이죠. 그 전부터 몇몇 미디어에서는 성소수자라는 키워드로 클릭 장사를 해왔습니다. 하지만 기사에 성소수자 이해를 돕기 위한 설명이 있던가요? 지금까지 언론은 성소수자 그리고 논란이라는 단어를 함께 이야기하면서 이들에 대한 무지, 편견, 혐오에 기초한 의견을 정당화시켰습니다. 우리가 가만 보고 있을 수만은 없겠죠. 깨시딩에서 성소수자, 우리 주변에 있는 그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성소수자는 성별, 성정체성, 성적 지향 등 성과 관련한 부분에 있어서 사회적 소수자, 즉 차별받는 위치에 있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동성애자, 양성애자, 트랜스젠더 들어보셨죠? 성별, 성정체성, 성적 지향에 대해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섹스와 젠더의 개념을 알아야 해요. 둘 다 한글로는 성 혹은 성별이라고 하지만 같은 건 아니거든요. 우리가 태어났을 때 여자입니다, 남자입니다 할 때 그 성별이 바로 섹스입니다. 섹스란 성기나 성염색체에 따라서 지정받는 성별을 의미해요. 즉 정확히 말해서 assigned sex, 지정 성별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섹스와 구별되는 젠더는 무엇일까요? 젠더는 정말 포괄적인 개념인데 기본적으로 내가 어떤 성별인 것 같다라고 느끼는 성별, 본인이 편안하게 느끼는 성별이자 인식되고 싶은 성별입니다. 여기서 팩트체크 첫째, 섹스는 태어날 때부터 지정받는 거니까 여성 혹은 남성 둘 중 하나다? 아닙니다. 바로 인터섹스, 간성이 있습니다. 들어보셨나요? 외부 생식기 형태만으로 성별을 판정하기 어려운 경우, 예를 들어서 염색체는 여성인데 남성 성기를 가지고 있거나 남성인데 자궁이 있거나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몸에 여성과 남성 모두의 생식기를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들의 성을 남성도 여성도 아닌 간성이라고 해요. 이렇게 섹스가 간성인 사람은 성소수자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전 세계적으로 1.7%가 간성으로 태어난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렸을 때 수술을 통해서 여성이나 남성 둘 중에 하나의 성을 선택받는다고 해요. 마찬가지로 젠더도 여성과 남성 이렇게 탁탁 나뉘지 않습니다. 젠더에는 남성과 여성 모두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bigender, 여성도 남성도 아닌 제3의 성이라고 느끼는 neutrois, 성별 정체성이 없다고 느끼는 agender, 남성이나 여성을 비롯한 다양한 젠더를 오가는 젠더 플루이드 등등등등까지 있습니다. 이들을 젠더 퀴어라고 하는데요. 이들 입장에서는 젠더가 구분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연속선, 즉 스펙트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퀴어라는 말은 이상한, 색다른이라는 의미의 영단어예요. 처음에는 성소수자를 멸시하는 표현으로 사용됐는데 지금은 성소수자 전체를 포괄적으로 아우르는 말로 쓰이고 있습니다. 섹스와 젠더 뭔지 알겠어. 그러면 한 사람이 섹스와 젠더가 다를 수도 있다는 말이야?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자아이입니다 라고 해서 태어났는데 본인이 자라면서 남성이라는 성별을 더 편하게 느낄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섹스가 여성이어도 젠더는 남성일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그 반대도 가능하고 다양한 젠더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세례들이 있겠죠. 이들을 트랜스젠더라고 합니다. 여기서 두 번째 팩트체크. 성전환 수술을 받아야만 트랜스젠더다? 아닙니다. 본인의 성 정체성이 지정받은 성별과 다르면 트랜스젠더라고 보기 때문에 수술하지 않은 비수술 트랜스젠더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을 어떻게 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외국과 우리나라의 감수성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미국에서 트랜스젠더 여성이 목숨을 끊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태어나면서 남성이라는 성별을 지정받았지만 본인의 성 정체성은 여성이라고 했고 또 성전환 수술은 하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가족들은 종교적인 이유로 그녀의 성 정체성을 받아들이지 못했는데요. 외국 언론은 그녀가 성 정체성에 맞춰서 지은 이름인 리라 알콘이라고 칭했고 한국 언론은 태어날 때 남성으로서 부모님께 받은 조슈아 알콘이라고 불렀습니다. 한국 언론이 무신경했던 게 아닌가 싶어요. 근데 내가 아는 퀴어는 게이, 레즈비언 이런 사람들인데? 맞아요. 동성애자도 성소수자가 맞습니다. 지금까지는 성소수자 안에서 성별이나 성 정체성에 따른 소수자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어떤 성별에게 성적, 감정적으로 끌리냐 하는 성적 지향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성지향성은 여자가 남자에게 끌리고 남자가 여자에게 끌리는 이성애입니다. 이들과 다른 성적 지향은 정말 다양한데 굳이 크게 분류를 해보자면 같은 성에게 끌리는 동성애, 두 개 이상의 성에 끌리는 양성애, 어떤 성별에게도 끌림을 느끼지 않는 무성애, 그리고 성별에 관계없이 끌리는 범성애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성별은 앞에서 말한 젠더 퀴어를 포함한 설명이에요. 단순히 여성, 남성이 아니라요. 여기서 너무 쉬운 마지막 팩트체크. 동성애자, 양성애자, 범성애자, 무성애자, 성소수자들은 어떤 행동을 해도 성소수자니까 그런 거다? 당연히 아니겠죠. 비성소수자처럼 예를 들어 동성애자도 본인에게 다양한 모습이 있는데 그중 하나 성적 지향이 동성애인 것뿐입니다. 그런데 동성애자라고 밝혀지면 뭐만 했다 해도 동성애자 프레임을 씌우는 시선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동성애자 A씨가 이런 행동을 했다, 이런 식으로요. 특히 성소수자와 범죄를 연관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극적이게 편견을 강화하면서요. 그래서 우리가 성소수자를 더 많이 알면 좋겠습니다. 맥락을 없앤 채 혐오 발언만을 싣는 이 언론을 함께 비판해주면 좋겠어요. 더 자세한 내용과 사이다 같은 미디어 비평은 일요일 밤 9시 40분 저널리즘 토크쇼 제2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그때 봬요.
이번 회차 조회수 몇 예상하십니까?
이번 회차요? 5,000회? 였으면 좋겠다. 는 넘었으면 좋겠다. 라는 개인적인 바람.